즐겁게 춤을 추다가 yeah. 그대로 멈춰라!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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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즐겁게 춤을 추다가 yeah. 그대로 멈춰라! Yeah. 눈도 감지 말고 yeah. 웃지도 말고 yeah. 울지도 말고 yeah. 움직이지 마! <laughs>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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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<laughs> <웃음> <웃음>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<laughs> 눈도 감지 말고 <laughs> 웃지도 말고 <laughs> 울지도 말고 <laughs> 움직이지 마 <웃음> 즐겁게 <laughs> 틈을 쓰다가 그대로 멈춰라. <laughs> えっ <laughs>